안녕하세요. 저는 29살 유동진이라고 합니다. 전 중학교 1학년을 마치고 겨울방학 때 3개월간 골드코스트로 잠시 영어를 배우고자 왔습니다. 저는 이제 골드코스트에 사촌 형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 참에 이제 한번 부모님께서 영어의 그래도 중요성이랑 제가 이제 중학교를 반포에서 나왔는데 그때 한참 당시에 친구들이 뭐 미국도 많이 가고 하다 보니까 그 참에 너도 한번 호주에 또 사촌 형이 있으니까 한번 이제 영어 배울 겸 세상에 다른 사람도 한번 볼 겸 가는 게 어떻겠냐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한번 뭐 가보겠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뭐 얼떨결에 어린 나이에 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제가 중학교를 다닐 때 시절은 학교 이제 마치면 축구하고 애들이랑 끝나면 이제 학원을 한 5시인가 가가지고 그때부터 거의 한 10시까지 뭐 영어 시험 보고 그런 생활을 거의 한 뭐 영어 학원, 뭐 수학 학원 그걸 매일 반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삶을 살았는데 그런 삶에서 벗어나서 호주하면 진짜 골드코스트는 너무 날씨도 좋고 하다 보니까 푸른 초원에 햇빛만 봐도 너무 좋다 보니까 여기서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다. 또 그때 당시에 이제 홍콩이나 아시아 국가의 이제 친구들이랑 대화하면서 그때 한번 영어를 좀 제대로 배우고 싶다라는 마음이 커가지고 그때 제가 부모님께 좀 살갑게 뭐 전화하는 성격은 아닌데 그때 그냥 저희 이제 아버지한테 전화해가지고 여기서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해봐도 되는 기회가 있을까요? 이렇게 전화했던 기억이 있어요. 정말 떨면서 저는 좀 아버지를 좀 무서워해가지고 그런 될까 안 될까라는 저만의 좀 고민을 하다가 전화했는데 돌아와서 한번 대화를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제 한국 가가지고 대화했는데 한번 가보자 라는 결정을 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조기 유학을 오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미래에 대한 계획은 저는 전혀 없었어요. 그냥 내가 그냥 현재 있는 상황에서 재밌게 놀고 <laughs> 지냈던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뭐 지금 돌이켜보면 저의 가장 이제 걱정 없는 시대가 이제 중학교 시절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중학교 때 정말 호주 와가지고 친구도 많이 사귀고 정말 놀기도 많이 놀고 그랬던 게 기억이 가장 많이 남아요. 솔직히 저는 영어를 잘하는 학생은 아니었거든요, 한국에서. 물론 듣기나 이제 뭐 읽기 정도는 돼도 솔직히 대부분 학생들이 말하기가 잘 안 되잖아요. 저도 뭐 똑같은 학생이었는데 와가지고 외국인 학생들을 위해 가지고 이제 ESL 클래스라고 하는데 이제 본 과정인 호주 학생들이랑 같이 공부하기 전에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같이 이제 클래스로 해가지고 영어를 좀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됐다 하면 이제 본 과정으로 넘어가는 시스템이었거든요, 저희 학교에서는. 그쪽에서 이제 일본 친구, 홍콩 친구, 뭐 중국 친구, 태국 친구 그런 친구들이랑 영어를 못하는데 그냥 욕도 <laughs> 배우면서 뭐 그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영어를 늘려갔던 것 같아요.
고1 때 이제 호주에서는 이제 Math B, Math C, 이제 심화 과정이에요. 수학을 2개 하고 화학이나 이제 뭐 그런 것들을 했는데 저랑은 좀 맞지가 않더라고요. 이제 다른 이제 아시안 친구들은 이런 과정들을 해야지 점수를 높게 받아가지고 뭐 의대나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는 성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것들보다 내가 그래도 호주에서 영어를 배우고 좀 친구를 사귀려고 왔는데 기숙사의 선생님이 드라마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거의 장난 반 이렇게 여쭤봤었는데 한번 해보겠다 해가지고 뭐 영어도 뭐 늘릴 겸 부끄러운 성격이 그래도 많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좀 영어 잘 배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마음에 클래스는 이제 아시안 친구들은 한 명도 없었고 다 호주 애들이다 보니까 대화할 때 억양이나 이제 정말 호주식 발음으로 하다 보니까 또 어떤 친구들은 이 대본을 대본대로 안 하는 친구들이 또 있어요. 그러면 제가 또 당황하는 거예요. 이거를 애드립을 해버리면 이거를 내가 외웠던 문장을 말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좀 당황했던 기억도 있고, 근데 어쨌든 뭐 학창 시절에 있어가지고 조금 더 호주인들랑 조금 더 자연스럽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면 저는 고등학교는 늦다고 봐요. 왜냐면 고등학교 때 온, 그러니까 중3, 고1 이 정도 오는 학생들은 일반화 할게요. 이건 모든 사람한테 적용하는 거 아니에요. 일반화해서 보면 거의 한국에서 공부를 배워왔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좀 한국인이랑 편하고 한국인이랑 지내려고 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호주 애들이랑 잘 이제 문화적으로 섞기가 어려워요. 물론 이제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랑 그런 친구들은 사회성이 좋고 한 친구들은 좀 쉽게 어울리는 게 있겠지만, 근데 일반적으로 보자면 고등학교는 좀 늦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중학교 오는 친구들이 좀 반반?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어릴 때 오다 보니까 확실히 좀 호주 현지화가 되는 것은 맞는 것 같아요. 네, 초등학교 6학년? 물론 또 한국 애들을 너무 좋아하고 그러면 좀 예외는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의 성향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무조건 추천한다, 무조건 추천하지 않는다는 저는 없는 것 같고, 결국은 이제 오는 학생이 얼마나 자기가 뜻을 가지고 호주에서 유학을 하고 살고 싶은지에 관해 가지고 그 마음이 크다면 정말 잘 정착할 수 있는 것 같고, 몇 년간 왔다가 돌아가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결국은 이제 본인 스스로 호주에 살다 보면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시간, 혼자 자신에 대해서 좀 고찰해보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다 보면 내가 한국에 가고 싶은지 혹은 이제 호주에 더 있고 싶은지가 결정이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거는 본인에 맡기는 걸로. 친구를 좀 사귀고자 이제 운동을 했는데 All Saints Anglican School이라고 사립학교로 나오게 됐는데, 그 사립학교에서 매주 금요일마다 APS라고 해가지고 대항전이 있어요. 내가 만약에 축구를 한다면 그 8개 학교랑 매주 금요일마다 축구 경기를 붙어요. 근데 저는 이제 친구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에 그래서 럭비를 했는데 Emmanuel College라고 그 학교랑 이제 럭비를 붙었는데, 제가 처음에 이제 후보였겠죠, 당연히 못하니까. 근데 너무 뛰고 싶은 간절한 마음에 제가 유일하게 잘하는 게 이제 달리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윙어로 코치한테 나가고 싶다고 요청을 했어요. 코치가 보더니 오케이, 그럼 한번 너 나가봐라 해가지고 필드에 올라왔어요. 공을 이제 저한테 오고 달리다 보니까 그 앞에 덩치 큰 애가 저를 넘어뜨리는데 제가 갑자기 넘어뜨리면서 무릎에서 뿌드득 하는 소리가 들렸던 거예요. 아, 이거 큰일 났다 <laughs> 라고 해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무릎은 부었고 이제 목발을 짚고 학교를 몇 주간 다녔죠. 무릎이 안 좋아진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정말 어릴 때부터 스포츠를 정말 좋아하고 이제 친구들을 스포츠를 통해서 사귀는 그런 성향 학생인데 목발을 짚고 학교를 다녀야 되고 제가 무릎을 한 번 다친 게 아니라 여러 번 또 다쳤거든요. 다른 운동을 하면서. 그렇다 보니까 조금 자신감도 좀 잃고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못 하다 보니까 학교 시절에는 그게 가장 힘들지 않았나? 일반적으로 호주 고등학교 2학년 때 대학교로 진학을 할지 아니면 이제 직업학교, 트레이드 학교에 진학할지를 결정하는데 일반적으로 거의 대부분의 해외 유학생들은 대학교를 진학을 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똑같이 이제 대학교를 진학을 하게 됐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리피스 대학교에서 이제 회계랑 금융을 전공을 했는데 제가 뭐 딱히 뭐 어떤 거를 하고 싶다라는 건 없었는데 그냥 항상 어릴 적부터 이제 그냥 크게 봤을 때 어쨌든 회계사로서 내가 뭐 미래에 뭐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어쨌든 그런 숫자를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부모님의 뭐 영향도 있었고 자연스럽게 그냥 회계랑 금융을 전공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제가 회계랑 금융을 전공을 하다 보니까 이제 호주 친구들은 일반적으로 학교를 다닐 때 1학년이나 2학년 때부터 호주 애들은 이제 뭐 큰 회계법인의 vacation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 방학 동안이나 혹은 이제 학교를 다닐 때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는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그럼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확실하게 있어가지고 대학교 때부터 이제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미리 좀 준비하고 한 번은 이제 대학교를 이제 옮겨야 되나라는 생각을 좀 크게 했던 게 그런 데를 가보면 거의 다 대부분의 이제 일을 하는 분들이 UQ 아니면 이제 QUT에서 나오셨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니는 그리피스에서 나온 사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대학교가 중요하다고 하는구나라는 걸 좀 느꼈고 내가 그러면 여기서 1학기를 마치고 이제 편입을 해야 될지 어렵지만 좀 미래 학생들을 위해서 학생 클럽을 좀 잘 이끌어서 해줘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제가 결정한 것은 용의 꼬리가 되는 것보다 뱀의 머리가 되자라고 <laughs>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양한 이제 학교에서 활동을 하고 마지막 3학년 때는 이제 뱅크 퀸즐랜드랑 tax하는 회계사로서 일도 하고 제가 이제 학생 클럽을 뭐 회계, 뭐 파이낸스, 그 경제, 뭐 financial planning 이런 과목들을 다 모으는 클럽을 이제 rebranding 해가지고 마지막 1년간 한 20개 뭐 이벤트랑 그런 거를 잘 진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졸업을 하고 그리피스 대학교에서 회계사로 잠시 일을 하고 있었는데 한 2개월 일을 하다 보니까 나랑은 조금 이 학교에서 일하는 문화가 좀 안 맞다라는 게 일하고 바로 너무 크게 느껴져가지고 그때부터 <laughs> 바로 시계 들어가가지고 다른 데 좀 취업을 해야 되겠다 라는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그 동료가 저는 이제 회계사로서 189 비자로 영주권을 땄는데 그때 이제 PY라는 프로그램을 주말 때 해야 돼요. 근데 여기 유학원이 가장 저렴하게 하니까 한번 가봐라 해가지고 저는 그거를 등록하러 이 유학원을 갔어요. 이제 카운슬러 해주신 분이랑 상담을 받고 이제 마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그쪽에서 한번 너 우리 대표님이랑 한번 대화를 해보면 어떻겠냐 라고 해가지고 대표님이 오시더니 너 한번 나랑 같이 한국 마켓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라고 제안을 주셨어요. 아니, 내가 대화도 한 게 없는데 왜 이런 제안을 줄까라는 좀 의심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냥 정중하게 그때는 거절하고 회계사로 좀 일을 하다가 그 이후에 내가 어떤 것을 하면 내 커리어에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 당시에 어쨌든 내가 international student로 오랫동안 이제 지내온 시간들이 있으니까 내가 어쨌든 영주권을 따려면 유학원에서 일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왜냐면 이민법을 빨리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일을 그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동북아랑 동남아시아 마켓을 맡게 돼가지고 뭐 오피스 꾸미는 거부터 해가지고 이제 인테리어 디자인, 그리고 우리는 어떤 이제 모토를 가져갈 것이며 사람들 뽑는 거, 그런 전반적인 것에 모든 것을 다 관여해가지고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다 진행을 했는데, 2019년도 7월 달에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해가지고 2019년 이제 11월 달에 사람들 다 뽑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11월 말에. 근데 그때면 이제 코로나가 저희가 1월 달부터 시작이 됐었죠, 호주는. 자, 시작한 지 거의 한 달 혹은 이제 두 달 만에 코로나가 이제 찾아왔어요. 사람이 와야지만 제가 뭐 상담을 하든 뭘 할 수가 있는데, 이게 국경을 닫아 버리다 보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저희 회사는 이제 알려진 상황도 아니고, 그런 뭐 직원과의 관계, 그리고 운영하는 입장, 그리고 이제 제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던 것도 아니다 보니까 그때 정말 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한 가지 제가 그냥 마음속으로 좀 다짐했던 게, 내가 이 업을 시작할 때는 그런 이제 뭐 불신의 이미지 뭐 그런 걸 한번 개선해 보겠어 하고 왔는데 몇 개월 만에 그만두고 나가기엔 너무 내가 벌려놓은 게 많다 보니까 이 업계에서 어느 정도 성공을 할 때까지는 최대한 만들고 나갈지 말지 그런 결정이 맞지 않나 라고 해가지고 항상 그렇게 마음을 다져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비자를 업무를 처리해줄 분이 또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마찰이 있었는데, 내가 그럼 한번 이민 법무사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제 그리피스 대학교에 준석사 이민법 과정이 있는데 1년 과정을 마치고 마침 이제 세 가지 시험을 통과를 해야지만 법무사가 될 수 있어요. 그 세 가지 시험을 다행스럽게 다 통과해서 전 22년대부터 이제 이민 법무사로서 내년 이제 4년 차인데, 하면서 느끼는 게 내가 한 번도 이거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대학교 때까지만 해도 갖진 않았지만 이걸 하면서 내가 그래도 상담을 해주면서 즐기고 있고, 내가 좀 누구한테 이민에 있어서 어떤 사람에서 이게 간절한 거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건 정말 달성하고 싶은 목표인데, 이런 방향에서 좋은 조언, 물론 결정하는 사람은 그 당사자이겠지만 그런 조언을 바탕으로 내가 이 사람들의 인생에 큰 결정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좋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요즘 더 커지고 있어가지고 그런 점으로 인해가지고 조금 더 재밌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꾸준히 게리스님 영상은 봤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자세하게는 보진 않았지만 이분은 근데 영상의 퀄리티? 한마디로 이제 미적 감각? 그런 게 뛰어나신 분이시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다가 한 몇 주 전에 저희 이제 영상 그 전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전편에서 저희 손님분들이 댓글에 이제 여러 가지 본인의 비자 받은 케이스, 승인 스토리 및 이제 질문들을 던지는 것을 보고, 이분은 우리 업계에 일하시는 분인 것 같진 않고 다양한 이제 저희 손님분들을 포함해가지고 다양한 사람들 질문을 하고, 그리고 좀 이민법을 좀 쉽게 풀어주는 것 같아가지고 이분은 어떨까라는 궁금증이 가장 커가지고 한번 <laughs> 연락해봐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호주에 온 순간이 이제 첫 번째 인생 터닝 포인트였고, 두 번째가 무릎을 다치면서 조금 더 능동적인 삶을 살게 된 계기가 되었고, 세 번째가 이제 이 업계에 뛰어들면서 큰 포부를 가지고 해봐야 되겠다는 게 세 번째 목표였고, 네 번째가 제가 이제 이민 법무사로서 활동한 지가 내년 이제 1월이면 이제 4년 차에 들어가는 상황인데, 물론 이제 다른 한국 법무사님들보다 경력이 많이 짧을 수도 있고, 이분은 누구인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그래도 가지고 있는 장점은 뭐 MZ 세대로서 좀 젊은 이제 이민 법무사 이미지를 가지고 조금 더 친근하고 조금 더 활발하고 조금 더 소통을 많이 하는 인종이랑 나이를 뛰어넘어가지고, 제 또 강점이 이제 고용주분, 혹시 이제 한국 분들이 외국인 고용주분들이랑 일을 하고 계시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소통적이면서도 제가 잘 이어나갈 수 있는 강점을 바탕으로 좀 친근감 있게 다가가는 역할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